안녕하세요, 화지입니다. 드디어 바이크 시즌이 돌아왔어요. 오늘은 동생과 나왔습니다. 왜? 아, 아빠? 사실 아직 아빠한테 바밍아웃 못했습니다. 도망쳐! 음, 아마 평생 못할 것 같아요. 일단 아빠 나와바리부터 빨리 탈출할게요. 오늘 도망자들의 목적지는요, 천안 풍세에 위치한 라이더 카페 집결지입니다.
와우.
오전까지만 해도 비가 와서 라이딩은 포기했는데 몇 시간 만에 날씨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건 대놓고 바이크 타라는 저의 운명입니다. <laughs> 집결지 가는 길은 도로도 잘 뚫려 있고 멀지 않은 거리라 늦게 출발해도 부담이 없어요. 그리고 바로 옆에 세차장이 있어서 세차발이 가기에 딱입니다. 에휴, 신호가 걸려야지만 만날 수 있는 가깝고도 먼 내 동생. 도착했습니다. 우왕, 안녕하세요. 네, 가신다고요?
어, 세차하러 왔는데, 세차하러 왔는데 사장님 가신다. 여기는 천안에 새로 생긴 집결지라는 라이더 카페. 들어오는 입구도 좋고 바로 옆에 세차장도 이렇게 있어. 호롱이랑 육자 오늘 세차하려고. 뭐 더럽지는 않은데 봉인하기 전에 세차를 해놔서 한 번 더 깨끗하게 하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. 이렇게 먼지가 쌓여지고 있어. 친절하게 사장님이 바이크도 넣어주십니다. 오천 원에 셀프 세차가 가능해요.
어, 껴있을 때 그냥 이렇게 위로 올리고 빼면 쑥 빼져.
아, 네. 아,
이거를 다 넣고 내리기만 하면 끝이야.
이렇게.
어.
이것들은 당장 앞에가 좀 어쨌든 상태가 막 이렇게 돌빵 맞고 이러니까 여기가 잘 좀 단단하게 많이 같아요. 이랑 안 지워진다.
그거.
가져갔어요. 바로 그냥 아 이거 이러다가 오오육공 넘어가겠다 해서 그냥 오오육을 바로 한 거죠.
와.
이거 아깝긴 하더라.
광 미쳤다, 진짜.
손바닥 가져가면 할 말 없지.
네, 네, 다른 것도 안심이에요.
육자는 무광이라서 반짝거리는 맛이 없어.
커버도 없고, 그리고 원래 얘가 언더카울 있는데 원래 이 에이치 투도 근데 화나는 거
그래도. 기름 안 넣어도 돼? 나 두 칸 남았는데?
바이크 얘기 한참 하다 보니 해가 떨어져서 정신 차리고 집에 가려고요. 눈 시려. 밤이 되니까 기운이 확 떨어졌어요. 네 겹이나 입었는데도 아직 반팔이는 좀 이른 것 같습니다. 오늘 세차 겸 인스타 삼육공 테스트하러 나온 건데 야간 촬영은 빛번짐이 좀 심한 것 같아요.
렌즈 보호 필름 때문에 그런가?
하여튼 좀 아쉽습니다. 별로 찍히는 게 없어서 카메라를 끄고 달리다가 앞쪽에 터널이 있어서 다시 켜봤어요.
호룡이 너무 멋있다.
사실 동생은 별로 안 멋있는데 에이치 투 타는 동생은 좀 멋있습니다. 이제 집에 다 왔습니다. 갈 곳 잃은 육자는 당분간 동생 집에 있을 예정이에요.
언니가 빨리 데리러 올게.
너무 오랜만에 타서 감 잃은 건 아닌가 걱정했는데 다행히 몸이 기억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도 주차장은 존나 무섭습니다.
아이고, 해냈다.
기름이 없어서 그런가 리턴이 있으면 가벼운 느낌인데?
육자랑 함께하는 두 번째 시즌이지만 아직 친해지려면 멀었습니다. 올해는 육자와 더 친해지길 바라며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
무보. 너도 해줘.
무보.
하나, 둘, 셋. 무보.
무보.